이런 체력이 아닌데 내가. 아. 저기 앉아 있어야겠다.
성규야, 너도 하래.
이게 경로 우대가 아니야.
모범을 보이세요, 모범을. <laughs>
연륜, 연륜. 성규 형 실패. 파울이야. 누구 파울, 누구 파울?
아니야.
파울 아니야?
미스콜, 미스콜.
내가 안 불렀는데 제가 잘못 눌렀어.
성경이 잘못 눌렀어.
그러니까 나 늙은 애들 시키는 줄 알았어. <laughs> 손가락에 힘이 없어가지고.
넘치는 거죠, 누르는 건. <laughs> 네.
너도
<laughs> 제시책.
이름 부를 것도 없어. 천천히, 천천히.
아니야, 좋아, 좋아.
오!
짚고, 짚고. 짚고 올라. <laughs>
동민아, 너한테 볼이 안 오더라도 너 그만큼 나는 찬스를
정말 좋아. 딱 대야동 다음 주가 제일 사람들이 잘해요. <laughs> 이윤영 파울.
야, 저기, 아, 내 이름을 오랜만에 나왔더니 하나도 기억 못해.
윤영이.
나랑 동갑이.
누구요?
어? 아, 형이지. 김형이?
김영희.
동갑 아니? 동아형 동갑인가?
아이고!
윤영아!
윤영아! <laughs>
상근아! 역시 메이커, 윤영이 형이.
10초!
5, 4, 3.
결국 링을 안 맞는다.
잘 팠다. 그렇지.
짧지만 오케이! <laughs> 오!
야,
윤영이 형 되게 집어 던지네, 이제. <laughs>
멋있는 슛을 쏴.
기교가 늘었어요. <laughs>
보험 뭐 새로
아, 좋았다. 좋았어, 좋았어.
아,
좋아요.
동관이 수비리바. 와!
동민 나이스 패스! <laughs> TV 마.
이야.
아! 아까 이거 윤영이 형이 했던데. <laughs> 이거 윤영이 형이 한 건데, 아까. <laughs>
다르다, 느낌이? <laughs>
들어가줘야지. 자, 자, back, back, back! Back!
이야, 노볼.
좋아, 좋아, 가, 가, 가!
상근이 실패, 동관이 수비리 공격리바. 승훈이 형 슛 실패, 석주원 수비리바.
자, 좀 낮춰.
한국이 형 1패, 동관이 10, 동관이 2점 성공. 오. 영이 3점 실패, 동관이 실패, 성훈이 형 10,
동건아, 백해야지!
상근이 형 3점 실패, 승훈이 형 수비리바.
<clears throat>
동관이 2점 성공.
네.
오, 아, 좋았다!
노루. 8초. 7.
나이스, 에어! 에어! 에어!
<laughs>
<laughs> 소리가 안 났어요.
어휴.
동관이가 급해졌는데. <laughs>
아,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시흥 갔다 와서 그런가 봐.
아까랑 또 릴리즈가 완전 달라요. <laughs>
그렇다. 야.
자신감! 아무도 리딩을 안 보니.
<laughs> 속공 상황이야, 거의. 야.
나이스, 고각으로, 고각으로, 고각으로.
야.
아, 윤영이 형 또 기교. <laughs> 리턴.
아유.
왼손 2점이었는데.
야, 저 둘이서 공격 다 한다.
딱 두 명이서 하는 거지.
걸렸다.
걸렸어? <laughs> 지공 천천히, 천천히 가.
그렇지.
아, 창국이요. <laughs>
좋았다.
그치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잘했어, 잘했어.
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
더할 나위 없어.
안 건드렸나봐요. <laughs> 동관아, 너무 뛴다. <laughs>
<laughs> 창근아, 화이팅! 종원이 형 일어났어. 너 안 불었어.
아니야, 가만히 있어. 근데 얘가 안 넘어져서 파울도 안 했어. 수비자가 넘어지지. 그렇지, 파!
아, 저게.
없고 그냥 승훈이 파울 나와.
아, 저게 승훈이 형 파울로 들어가는구나.
빠르긴 한데. 올려있으면 되는데.
3점.
노골 역시. 승훈이 형 왜 이렇게 급해졌지?
승훈이 형이 오늘 왜 이렇게 급하지?
네, 엄청 급해졌는데요? 원래 저렇게 급하지 않았는데? 아유. 수비, 수비! 아우, 스핀, 나한테 스핀 갖고 뭐라 하더니.
8, 7, 6, 5, 4.
<laughs>
트래블링이야?
네, 잘 뛰었어. 아! 아, 못 찍었다! <laughs>